어떻게 이 선제 공격 드시는 건 제 영상을 보셨으니까 이걸 드셨겠죠? 지금 블루 레드 진영으로 시작했고 조합이 지금 보시면은 딱 정해져 있어요. 위에 칼챔 싸움이고 미드는 관여를 해서도 안 돼요. 그냥. 그쵸? 야스오 카사딘 구조니까 관여를 해서 좋을 게 없죠. 이걸 킬을 낼 수도 없고. 그 다음에 정글 간의 구도는 솔직히 트런들이 좀 우세해요. 초반에도. 아니 후반에도 좀 우세해요. 같이 만난다면은. 그래서 웬만하면 1대1 교전을 보기보다는 6렙을 빠르게 찍고 갱을 가주는 쪽으로. 왜냐면 bottom이 또 갱 호응이 좋은 그 조합이죠. 판테온이 나쁘지 않거든요. 그거를 생각해 주시고 게임을 우선 시작을 할 건데 진짜 영상을 보셨다. 이거는 근데 혼자서 먹는 것도 이렇게 하셨는데 좀 볼게요. 그러면 이거는 제가 제 영상을 보신 거니까 제가 좀 디테일하게 들어갈게요. 어떤 걸 디테일하게 들어갈 거냐? 정글 먹는 거, jungling 도는 거에서부터 살짝 짚고 넘어갈게요. 이게 그런 조그만 거에도 체력 관리가 많이 안 되고 힘들거든요. 우선 볼게요. 첫 번째 피드백 하나 들어갈게요. 우선 선 강타를 쓰셨어요. 우선 여기가 티어가 낮아서 그럴 경우는 없지만 저희는 게임을 할 때 항상 변수라는 걸 생각을 해줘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트런들이 와가지고 1렙에 넘어왔다 그러면 어떻게 됐을까요? 그냥 꼼짝없이 뺏기는 거거든요. 이번 판이 그렇다는 게 아니라 만약에 그런 변수가 있다는 거예요. 지금 선 강타를 쓰셨을 때 트런들이 넘어오면은 그냥 저희는 이거 뺏기는 거예요, 레드. 그러니까 그런 거를 생각하셨을 때 강타는 최대한 마지막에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끌어당기면서 먹는 거 좋아요. 좋아. 좋아요. 평타 잘 섞어주고 있다. 그래도 확실히 이블린을 많이 하셔가지고 이런 거 정글 먹을 때 평타 섞어주는 거는 좋습니다. 다음에 좋아. 동선도 그대로 잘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사항. 여기서 블루를 먹으실 때 강타를 또 쓰셨거든요. 먼저 강타를 쓰셨어요. 이거를 먼저 강타를 쓰시는 것도 조심하셔야 돼요. 트런들이 여기서 왔더라면 또 그거를 변수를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였으면은 강타를 아꼈을 거예요. 왜냐? 지금 바위게를 하나 먹어야 되는데 트런들 위치가 아예 파악이 안 되거든요. 물론 정버프라서 올라갈 수 있다는 그런 동선을 예측을 할 수 있지만 지금 이게 선제 공격을 들었지만서도 강타가 없어요. 두 번을 쓰면은. 캠프에서 두 번을 쓰면은 강타가 없어요. 그러면은 불필요하게 만약에 여기서 바위게 봅시다. 딱 여기서 바위게를 먹어야 되는데 여기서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되는 상황이 나올까요? 트런들한테 그냥 공짜로 바위게를 줘야 돼요. 그 다음에 우리가 올라가서 바위게 먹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올라가서도 바위게 못 먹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강타를 아껴준다는 이유는 이 바위게를 하나라도 그래도 챙겨주려는 그 모션, 제스처를 취하기 위해서 강타를 웬만하면 하나는 아껴주는 게 좋아요.
이거 미드 갱? 해볼만은 한데, 각이 잘 나올라나 모르겠다. 잘해야겠죠, 이거는? 갱 호응을. 장막 빠졌어요. 지금 장막 빠졌죠? 천천히 침착하게 2부터 써주는 게 중요합니다, 여기서는. 매혹 잘 걸었고. 이거는 쫓아가면서, 어우, 무빙 좋고. 어? 잡은 것 같은데? 오, 나이스. 너무 침착하게 잘 걸었다. 그쵸? 좋은데요? 좋습니다. 우선 넘어갑시다. 잘한 거. 여기서도 이제 보자. 이거 카사딘 집 찍으라고 핑을 찍었어야 됐어. 이거 누가 핑인지 모르겠지만 이거 집 찍어야 돼. 이거 라인 미는 거 바보 같은 짓이고, 여기서 이걸 밀어줬으면 안 됐어. 그러니까 이게 경험치 손해가 생길 수밖에 없어. 왜 우리가 킬을 땄는데 이거 라인을 우리가 손해를 봐야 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이건 저 친구가 저렇게 해달라 했으니까 어쩔 수 없지만, 자기가 판단을 할 줄 알았더라면은 백핑 찍으면서, 아, 근데 이거는 그냥 밀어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저 친구의 그런 의견이었으니까. 왜냐면 또 안 밀어주면 왜 안 밀어줘 이러면서 또 시비를 걸 것 같아. 이 티어 구조상. 그쵸? 우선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여기 집 안 찍으시고 정글 먹었는데, 보자. 여기서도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라인을 밀고 나서 돈이 1278원. 1278원이면은 사실은 집을 찍으면은 교류기에다가 인장이 나와요. 제가 이거는 선제공격이니까, 선제공격 드셨으니까 그걸 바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집을 찍는 게 조금 더 좋았어요, 여기서는. 근데 뭐 안 찍는 거? 사실 선택사항이에요, 여기서는. 근데 이거를 안 찍고 이걸 하는 대신 우리는 그러면 공허유충을 줘야죠. 공허유충을 줘야 되는 겁니다. 어쨌든 넘어갈게요. 빠르게 넘어가는 거 봅시다. 여기서도 지금 보시면은 이 동선 자체가 사실은 불필요해요. 이거 어차피 이거 봐준다고 해서 우리가 킬을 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진짜 잘 안 나와요. 우리는 아이템을 돈을 안 썼어요. 1,400원을 들고 있거든요. 이거 써야지. 근데 우리는 지금 턴을 overturn 써가지고 돌거북까지 먹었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어떻게 했어야 됐냐? 이 칼날부리까지 먹고 집을 찍었어야 됐어요. 이 턴을 쓴다는 것 자체가 그냥 진짜 리스크가 99 이상은 안 좋은 판이 나와요. 맞죠? 이거 아슬아슬하게 못 잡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하면 안 되는 플레이인 거예요. 진짜 아쉽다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건데, 이거 그냥 피오라가 그냥 라인 받아 먹거나 아니면 그냥 집을 찍거나 피오라가 잘못한 거거든요, 이거는. 그러니까 여기서는 왜 그런 거냐? 상대편도 우리랑 같은 동선을 써요, 정글은. 그러니까 나만 있는 게 아니야. 저만 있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확실한 각을 그래서 봤어야 됐어요. 시야를 잡고 이 트런들이 bottom이 보였다. 그러면 억지로라도 한번 볼만했지만 지금 트런들이 지금 여기서 보였거든요. 했으면 안 됐어.
그러니까 그런 각이 나와요, 이게. 그러니까 왜 이블린이 6렙 전에 뭐를 하지 말라 그러는 게 확실한 각이 잘 안 나와요. 확실한 각을 보기가 힘들어. 근데 여기서 우리 칼날부리 먹었더라면은 집 짓고 돈 많아가지고 확실하게 템 뽑으면서 밑에 캠프 먹고 뭐 공허유충 상대가 먹을 거니까 용 챙기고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여기서도 딱 여기까지 깔끔하게 챙겼죠. 그럼 이블린이 해야 될 플레이는 좋아. 밑으로 내려가서 갱을 애매하게 가는 게 아니라 빠르게 6렙 찍어줘야 돼요. 좋아. 이런 거 라인 굳이 갈 필요 없고 여기서 살짝 디테일을 짚고 넘어가자면은 이거 여기서 굳이 이 밑에 내려가는 무빙을 해줄 필요가 없어요. 왜 그런 거냐? 이거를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캠프 하나 먹으면 6레벨이 찍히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시야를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거 보이세요? 이거 지금 이블린이 보여버리죠. 이블린이 보여버려요. 그럼 이게 문제가 뭐냐? 첫 번째 문제, 이블린이 보였어. 두 번째 문제, 이블린이 6렙이 안 찍힌 게 보였어요. 그러면은 이 친구는 압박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안 보였으면 이 친구도 압박을 못 하거든요. 이블린이 6렙이 타이밍이 은신이기 때문에 그걸 압박을 받으면서 게임을 해야 되는 건데 지금 여기서 5레벨인 이블린이 보여버리면서 친구의 플레이에 더 자신감이 생겨버리죠. 근거가 생겨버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도 이거를 붙어주려는 모션보다는 이미 밀린 상황에서 최대한 벽에 붙어서 안 보이게 넘어갔어야 됐어요. 안 보이게. 이런 거 시야 디테일이 엄청 중요해요. 보여주는 순간 상대방은 대처가 되고 이 야스오만 대처하는 게 아니에요. 이 bottom, 트런들, top 모든 사람들한테 이블린의 위치가 보였기 때문에 라인전에 압박감이 없어지죠. 이 bottom, 이거 미드를 봐줄 게 아니라 최대한 안 보이는 시야로 돌아서 이렇게 갔어야 됐어요. 네, 그거 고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생각해 주시면 돼요. 이제 다시 시야를 이렇게 갑시다. 이거 보였으면 안 됐고, 봐봐요. 상대방한테 바로 핑이 찍히죠. 보인 거야, 이블린이. 그러면 이블린, 야, 보였다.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이블린이 여기서 6렙을 찍으러 간다고 동선을 깔끔하게 잡은 거라고 생각이 될 수가 있지만 이 6렙 전에 위치를 안 보여주는 것도 최대한 중요해요. 봐봐요. 여기서 결과적으로 우리 이블린 6레벨 찍고 결국 턴 잘 잡았잖아요. 봐봐요. 근데 지금 우리 조영님이 이 이블린이 지금 실버시잖아요. 실버. 근데 이거 실버 같지가 않아. 조금 좀 디테일이 있어요. 잘해요. 이 거리 조절하는 거랑 뒤로 돌아와 주는 거랑 조금 잘해요. 조금 깔끔하게 잘해.
오, 침착해. 아니, <laughs> 잠깐만. 너무 침착해. 그냥 막 바로 궁 쓰는 것도 아니야. 아, 이거 어차피 천천히 해도 되는구나. 평타 좀 더 치고. 이런 거 진짜 좋아요. 좋습니다, 지금. 오히려 이런 확실한 각이 나오죠. 6렙을 찍었으므로. 안 찍고 이거 미드 5레벨 갔다 생각해봐. 진짜 안 좋아. 대참사예요, 대참사. 지금 근데 확실하게 6렙 찍으면서 잘 이용했어요. 계속 압박해주는 거 좋아. 좋아. 이런 시도 자체는 좋아. 무리하게 들어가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압박을 해주는 과정. 근데 트런들이 6레벨이 찍혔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정글을 돌아줘야 돼요. 싸움이 안 되거든요. 저희는 궁극기가 빠진 상황이니까 캠프를 돌아줘야 돼. 좋아요. 이 아트록스의 그런 상태를 봐요. 아트록스가 여기서 타워를 민다? 그러면은 갱각을 봐요. 근데 만약에 이 라인이 들어왔는데 만약에 아트록스가 라인을 안 민다. 그러면 바로 집을 찍어요. 이 상황에서. 지금 아트록스가 안 보이죠? 그럼 집을 찍었어야 됐어. 우리는 이 공허의 요충을 지금 교전을 보면 안 돼요. 상체가 너무 약해. 지금 이미 다 밀렸어. 피오라도 그렇고 카사딘도 그렇고 이 교전을 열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냥 깔끔하게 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다 하고 주면서 집을 찍고 돈 많잖아요. 1,500원. 벨트 나오거든요. 벨트 뽑으면서 밑에 bottom 싸움 보면서 용까지 이런 식으로 굴렸어야 됐어요. 우리가 너무 이거 공허 요충에 집착을 할 필요가 없어요. 지금 여기서 돌거북 먹자마자 집 찍었으면은 여기 왔거든요. 지금 이제. 근데 여기서 돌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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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선을 계속 쓰고 계시죠? 시간이 지금 쓰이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 이 동선 자체가 제가 정확히 어떻게 비교를 해드리면 되겠냐면은 이 시점 12초, 12초, 아니죠, 10초 여기 왔으니까 딱 여기서 10초, 10초에서 집을 찍었으면은 17초에 집이 가집니다. 17초에 집이 도착했겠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은 딱 이 시점 보이셨죠? 25초거든요. 25초면은 집을 찍고 나서도 한 이쯤 온 거예요. 이쯤 온 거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이블린이 어떤 동선을 썼냐? 걸어 내려갔어요. 걸어 내려갔어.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돈을 안 쓴 거예요. 오버턴을 쓴 거예요. 1,400원 벨트가 엄청 중요한데 지금 벨트를 뽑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굳이 정글을 드시러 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빠르게 판단을 해서 집을 찍었더라면은 벨트까지 뽑고 이게 jungling을 먹고 있었겠죠? 그런 거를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라 잘 풀어갔거든요. 근데 이 집턴 하나 때문에 다음 동선이 무너져요. 다음 동선이. 볼게요, 우선. 캠프 먹었죠?
두꺼비 스킵하면서 자연스레 싸움 열려가지고 붙어주잖아요. 이런 플레이 자체가 이블린한테 뭐가 안 좋을까요? 이미 싸움은 끝났어요. 우선 첫 번째, 집 턴을 안 잡았잖아요. 아이템이 1,800원 들고 있는 상태에서 싸움을 해야 돼요, 우리는. 1,800원이 진짜 적은 돈이 아니거든요. 특히 초반에는. 진짜 적은 돈이 아니에요. 엄청 중요한 건데 이거를 아이템을 안 쓰고 와서 우리는 이미 약한 상태로 게임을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이미 우리가 집턴을 안 잡았기 때문에 동선이 꼬여서 뒤늦게 합류를 하게 된 거예요, 지금. 우선 여기서 피오라가 텔 타거든요. 교전은 어떻게 보면 이블린이 킬을 먹어서 기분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지만 여기서 결과적으로는 우리 피오라가 텔을 타주면서 상대방이 무리해서 온 거죠. 사실은 그냥 예를 들어서 트런들이 혼자 빠졌더라면 또 여기서 얻는 건 아무것도 없거든요. 얻는 건 아무것도 없었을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보시면은 이블린이 킬을 먹은 게 진짜 다행일 정도로 구도가 그나마 좋게 나온 거예요. 그쵸? 여기서는 집을 빠르게 찍었더라면은 우리가 아이템이 있는 상황에서 빠르게 합류를 할 수 있었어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동선을 오래 쓴 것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렇게까지 온 거거든요, 게임이. 집을 가셔야 돼, 이제는. 여기서 더 쓴다, 턴을? 그냥 말 그대로 이블린이 낭비가 되는 시간이에요. 여기서 정글을 먹는 시간도 낭비가 되는 게 왜 그런 거냐면은 아이템을 안 뽑으면은 정글 먹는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우리는 최대한 여기서든 여기서든 안전하게 빠르게 집을 찍었어야 됐어요. 이블린이 집을 안 가도 된다는 턴을 좀 길게 써도 된다는 거는 무조건 벨트랑 아관신이 나와야 돼요. 그래야 저도 그러면은 그 이후로는 집 진짜 안 가요. 안 가는 판은 저 라바돈 모을 때까지도 안 가거든요. 3,600원 모을 때까지 안 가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블린의 중요 아이템은 뽑아야 되는 거예요. 봐봐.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데 이게 지금 궁극기랑 점멸이 없는 이블린이거든요. 그러니까 진짜로 좋은 각이 나오기가 힘들어. 좋은 각 나오기가 웬만해서는 안 나와요. 봐봐요. 역으로 그냥 카사딘을 죽여버리는 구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이것도. 그쵸? 이런 이블린의 동선 때문에 오히려 팀이 결국은 손해를 보는 거야. 여기서 이블린이 왜 이거 못 잡았을까요? 단순해요. 아이템 돈 안 사서. 돈 안 써가지고. 돈 썼으면은 이거 그냥 이런 구도 안 나오고 그냥 빠르게 암살 가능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를 생각해서 우리는 집턴도 잡아야 됐어야 했고, 이 라인을 애초에 갱을 안 가도 돼요. 그냥 카사딘 받아먹기만 해도 돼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 주시면서 게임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3,200원 들고 있어요.
지금 상대한테 뭐 핸디캡 주면서 게임하는 것 같아. 나 돈 안 써도 너 이겨. 야, 덤벼. <laughs> 이러는 것 같아. 너무 불필요하잖아. 그쵸. 이게 아까 제가 집턴을 잡으라고 한 게 몇 분이었죠? 아까 여기였나? 여기 9분 10초 때였죠. 3분 전에 전 집턴을 찍었을 거였는데 그걸 여태까지 집을 안 찍으셔가지고 아이템에 돈이 너무 활용이 안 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도 레드까지 드셨고. <laughs> 레드까지 드셨어. 이거 언제 집가? 언제 집가나 한번 볼까요? 드디어 가는구나. <laughs> 드디어 가는구나. 무슨 아이템이 나올까? 와, 이 정도 아이템이면은 진짜 여기서 이 아이템 뽑고 나서 이제 집 안 가도 돼요. 좀 빠르게 집을 가셔서 하셔도 좋았을 것 같아. 어쨌든 집 갔어요. 이제 봅시다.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우리가 집턴을 안 잡다 보니까 정글 캠프 먹는 것도 느리고 신발이 없다 보니까 자꾸 이동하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이 마관신이 나오면 이동 속도가 많이 올라가지고 최대한 동선이 단축이 되거든요. 이동하는 시간이. 근데 이게 자꾸 신발도 없으니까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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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빨리 집턴을 잡으면서 아이템을 뽑아야 되는 이유가 그런 거에 있는 거예요. 뽑자 뽑자. 와, 아니 근데 그 와중에 매혹을 카이사한테 정확하게 걸어버리시는데 기가 막히는데요, 그냥? <laughs> 침착한데 그냥? 미스포춘은 라인 받는다고 어쩔 수 없다 치고. 와, 살아나가기까지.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블린에 대한 이해도나 그런 피지컬적인 능력은 좋아요, 지금. <laughs> 아니, 그런 거 치고는 지금 너무 잘하고 있거든요? 아이씨. 이거 집턴 하나 때문에 이게 게임이 참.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봅시다. <laughs> 와, 어그로 핑퐁 좋아. 한 번 잡고 나서 빠지는 플레이, 은신하는 플레이.
빨강팀의 포탑이
오, 감속 걸어주는 거 좋아. 아니, 이게 이블린에 대한 그런 자체적인 플레이는 너무 좋아요. <laughs> 아니, 진짜 이거 좋거든요? 좋은데 이거 집턴 하나 때문에 게임이 그만큼 망가졌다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집턴을 좀 잘 잡으셔야겠다. 전 보고 정글 먹는 거 볼게요. 좋아요. 정글 챙겨주고. 여기선 집턴 잘 잡으셨네. 외상까지 이용해서. 외상까지 이용해서. 아니, 이렇게 깔끔한 집턴을 잡으실 수 있으면서, 이렇게 깔끔하게 집턴 잘 잡으시면서 이거를 3,300원을 들고 집을 가셨다고? 첫 코어도 안 나왔는데? 아니, 이런 깔끔한 집턴을 잘 잡으시면서 이거 고치면 되겠다.
그러니까 이 초반 집턴 잡으시는 거. 그러니까 이거 완전 중요했다. 이거 초반에 만약에 집턴 한번 잘 잡았죠? 이블린이 진작에 캐리하고도 남았어. 여기서도 피오라가 아무 이득도 못 받고, 그 다음에 또 이블린이 죽어버리는 과정이 나왔네. 이거 왜 그랬을까? 한번 볼까요? 이런 잘못된 판단들이 나오는 건데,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런 실수들이 없어야 돼, 우리가. 우리가 이런 실수들이 없어야 돼요. 이거 죽어버리는 과정에서 너무 손해잖아요. 지금 제가 말씀드릴게요. 여기서도 콤보 한번 디테일만 보고 넘어갈게요. 저희 벨트 있어요. 저희 벨트 있고 지금 보시면은 강타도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상대 스킬을 기다려줘요. 상대 스킬을 기다려줘요. 들어오는 거. 이 친구의 스킬 쿨을 쓰게 기다려요. 미니언에 쓰게끔. 첫 번째 그거 기다려줘야 되고, 여기서도 지금 매혹을 바로 거셨잖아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Q를 쓸 게 아니라 무조건 벨트로 근접을 해서 확실하게 매혹을 거셔야 됩니다. 여기서 Q가 빗나가는 순간 이블린이 딜이 엄청 줄어서 암살각이 안 나오거든요. 이렇게 돼요. 무슨 느낌인지 오셨나요, 지금? Q를 피하는 순간 우리는 암살각이 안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W를 걸었으면은 어떻게 해야 되냐? 벨트로 빠르게 강타 넣으면서 근접을 붙어줘요. 그 다음에 E로 확실하게 매혹을 걸었어야 됐어요. 여기서 이렇게 거리 조절을 할 게 아니라 벨트를 쓰면서 빠르게 붙어줬어야 됐어요. 이거 Q 못 맞추는 순간 암살 절대 못해요. 아무것도 못해요. 이블린의 Q를 보시면은 첫 번째 Q를 맞춰야 마법 피해에 추가 데미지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Q를 못 맞추는 순간 이블린의 데미지는 절반 가까이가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무조건 근접으로 벨트 있으시니까 근접으로 강타까지 넣으면서 느리게 한 다음에 매혹을 E로 확실하게 걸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파이크가 이거 뭐 궁 썼는데 왜 던져? 이거 솔직히 저였으면은 야 괘씸해 하고 죽였어요. 이거 파이크. <laughs> 이 괘씸한 자식 궁도 빠지고 지금 점멸로 써? 저였으면 이거 킬각 봤어. 그냥 가서 그냥 QQQ 긁으면 잡거든요. 잡거든요. 이것도 보세요. 여기서 아쉬운 점이 뭐가 있을까요? 홍보에 아쉬움이 있었겠죠? 여기서 벨트도 안 써도 돼요, 사실. 여기서 그냥 벨트 안 쓰고 Q, E. 봤죠? 뭔 말인지 이해 가셨어요? 이게 벨트를 쓰면서 E가 안 들어간 거예요. 거리가 멀어지면서. 이해하셨죠? 벨트 쓸 게 아니에요. 어차피 이 친구 시야 안 보이는 입장에서 그냥 E 쓰면 잡았어요, 이거. 무조건 죽었어요. 벨트 쓸 필요가 없어요.
벨트를 오히려 아껴뒀다가 이 다음 턴에 도망갈 때 쓰던가 다음 구도를 생각했어야 됐지 여기서 선 벨트를 날릴 필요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딱 이 정도까지만 보면은 피드백이 딱 좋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 이 뒤에는 킬 로그가 너무 많고 제가 지금 결과를 봤을 때 이블린이 20kill을 먹었잖아요. 왜 그런 거냐? 티어가 티어인 만큼 교전에서 상대방이 그만큼 많이 죽어준다는 걸 뜻하거든요. 그 제가 말했던 피드백을 깔끔하게 적용했더라면 더 빠르게, 더 확실한 캐리각이 나왔을 거예요. 지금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킬각 보는 것도 그렇고 스킬 분배나 이런 거 암살각 보는 거 실버가 아닌 것처럼 너무 잘하시거든요. 근데 우선 여기서 고칠 거는 집턴. 특히 초반 집턴. 벨트 마관신 나오기까지의 그 집턴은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돈이 많더라도 무조건 잡으신 다음에 빠르게 뽑으셔야 돼요. 집턴 잡는 거랑 이 집턴 한번 안 잡은 것 때문에 게임이 엄청 늦게 굴러간 거라 그런 거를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